한국 현대사의 오랜 주역이셨고 또 전임 총리이셨기 때문에 그 공적을 기려서 정부로서 소홀함 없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훈장 추서 해드리기로 내부적으로 정해졌고요. 이제 어떤 훈장을 추서해 드릴 것인가 하는 걸 내일 오전까지 방침을 정하면 바로 훈장을 보내드리고 국무회의 의결을 사후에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화요일 국무회의까지 하면 장의 일정에 안 맞는 수가 있기 때문에요. 그런 과거의 전례도 있고 하니까 정부의 방침이 먼저 정해지면 훈장을 보내드리고 국무회의 의결을 사후에 하는 식으로 이렇게 할 것입니다.